안녕하세요. 빌라마켓입니다. 오늘은 특별히 타운하우스 매물을 준비해봤는데요. 18개 동으로 이루어진 단지형 타운하우스고요. 고양시 일산동구 성석동에 위치해 있습니다. 작년에 서울 문산간 고속도로가 개통되어 마포구를 무려 15분 안에 갈 수 있어요. 또한 성석동은 중산동, 탄현동과 야당동하고도 인접해 있어 위치가 너무 좋죠. 타입별로 5억대부터 있으며 오늘 보실 매물은 대지평수 60평이며 실평수 65평의 3층 구조로 구성된 매물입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벌써부터 기대되는 입구가 보이죠? 입구 왼쪽엔 벙커형 주차장이 있으며 세대당 2대 주차 가능합니다. 오른쪽엔 창고 공간이 있고요. 계단을 올라가면 집 앞 마당이 보이네요. 세로 폭 4m, 가로 폭 5m 정도 되는 크기의 마당이고요. 바베큐 파티, 대형견, 물놀이 등 다 가능한 사이즈입니다. 이제 집 내부로 들어가겠습니다. 거대한 현관 전실과 양옆으로 신발장 그리고 중문이 보이네요. 내부에 들어서면 오른쪽으로 거실이 보이고요. 1층은 거실, 주방, 욕실 구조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카우치 소파를 놓고도 공간이 엄청 남아요. 시스템 에어컨은 기본 옵션이고요. 거실에서 마당으로 바로 나갈 수 있습니다. 주방은 거실과 바라보는 구조이며 디귿자 아일랜드 구조의 엄청난 크기를 자랑합니다. 냉장고 기본 2대 설치가 가능하고요. 주방에 창문이 2개나 있습니다. 2층으로 올라가기 전 조그만 욕실이 있는데요. 손님용으로 쓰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2층으로 올라가겠습니다. 2층엔 방과 드레스룸, 욕실 그리고 테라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방인지 거실인지 헷갈릴 정도로 엄청난 크기의 안방입니다. 이 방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기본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욕실 가기 전 드레스룸과 붙박이장이 보이네요. 욕실엔 창문과 욕조가 설치되어 있고요. 비데는 옵션입니다. 안방 테라스의 모습인데요. 나무 데크를 깔고 티 테이블 공간으로 쓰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3층으로 올라가겠습니다. 3층은 방 2개, 거실, 그리고 욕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거실 공간이 넓게 잘 빠졌습니다. 첫 번째 방인데요. 자녀가 쓰기 딱 좋은 사이즈입니다. 두 번째 방 역시 첫 번째 방과 사이즈가 동일하고요. 3층 욕실엔 창문과 샤워 부스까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다락 공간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이런 공간은 아이들에겐 정말 좋은 놀이터죠? 다락엔 큰 테라스가 연결되어 있고요. 이렇게 단지를 한눈에 볼 수 있고 오른쪽으론 멋진 산 조망이 보이네요. 지금까지 성석동에 위치한 타운하우스 매물이었습니다. 신도시권의 5억대 타운하우스라니 정말 믿기 어려운 분양가예요. 타입별 정확한 분양가와 대출 관련해선 대표번호로 문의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 꼭 해주실 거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